안녕하세요. 그 혜연이의 실시간입니다. 휙, 세이 안녕. 항상 불수해주네. 아, 어. <laughs> 아니야, 세 번째로 빨리 왔어. 아니, 우리 곧 바꿀 거야. 아, 진짜? 알았어. 아, 인정, 인정. 에휴. 야, 너도 기꺼이 눈 맞춰주면서 놀아줬더니 우리 배신하고 앉아있어? 그니까, 아, 몰라. 실시간 끝나. 사람도 없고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실시간을 켜보네요. 모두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꼰대였냐? 맞춤법이나 제대로 외우고 듣더라. 응, 너 당하기만 할 것 같은데? 못 들었니? 너 당하기만 할 것 같다고. 가해자가 신고되면 당하지 그럼 뭐해? 얼씨구? 미안할 짓을 그러게 왜 했어? 미안할 거 알면 안 하는 게 정답 아니야? 둘이 아주 잘 맞더니 왜 싸우신대? 크크. 미안하든 고맙든 내 알 바는 아니고 알아서들 있어. 난 실시간 끌게.